네, 오늘은 한복 원단들을 이용해서 예쁜 복주머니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 네, 먼저 끈감을 만들어 볼 건데요. 끈은 짧은 끈 2개, 그리고 어깨에 걸 수 있는 숄더로 긴 끈 1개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일단 끈은 반으로 접어서 다려주세요. 네, 반으로 접어진 아이를 펼쳐서 다시 1cm 정도 안으로 다려줄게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접어서 남은 반대쪽을 위쪽으로 넘겨서 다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끈이 만들어졌고요. 나중에 이 아이를 펼치셔서 바깥쪽으로 살짝 상침해서 끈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아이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네, 반대편도 한번 같이 눌러 박아줄게요. 네, 똑같은 방법으로 세 끈을 다 같이 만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끈을 다 만들어 줬는데요. 끈은 손잡이 끈 2개, 그리고 어깨에 멜 수 있는 긴 끈 1개로 만들어졌고요. 어깨에 멜 수 있는 긴 끈은 쓰는 사람의 키에 따라서 조절을 해주세요. 안감의 경우에는 창구멍을 뚫어 두어야 돼서 이렇게 옆쪽에 또는 아래쪽에 창구멍을 남겨두시고 봉제해 주세요. 네, 이제 겉감 원단의 봉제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겉감 원단은 두 겹으로 봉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노방 원단의 안쪽에 공단, 또 노방 원단의 안쪽에 공단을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겉에서 봤을 때는 이런 디자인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 두 장을 한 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각각 좌우 두 장이고요. 요 두 아이를 이렇게 포개셔서 아까 우리 안감 봉제하셨듯이 봉제를 해주시는데요. 겉감의 경우에는 창구멍이 필요가 없어서 아까 설명드린 대로 위에서 1.5cm 박아주시고 2cm 띄워주시고 쭉 돌아와서 1.5, 2cm 띄우시고 그리고 1.5cm 봉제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장을 한꺼번에 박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차근차근 생각하시면서 봉제해 주세요.
네, 이렇게 겉감과 안감이 다 만들어졌는데요. 겉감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노반과 공단이 양면으로 두 겹으로 봉제가 됐고요. 이제 안감은 공단 하나로 봉제가 됐고요. 이렇게 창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제 끈을 끼우면서 같이 한꺼번에 합폭을 해줄 건데요. 먼저 끈의 위치를 잡아줄게요. 네, 겉감 쪽에서 먼저 긴 끈의 위치를 고정을 해주시는데요. 긴 끈은 이렇게 숄더끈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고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겉감 쪽에서 먼저 고정을 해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고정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안감하고 합폭을 할게요. 네, 이렇게 겉감에 끈을 다 달아줬고요. 이제 이 겉감을 그대로 안감 안으로 집어넣을게요. 그러니까 겉감의 겉과 안감의 겉, 겉겉끼리 마주 닿도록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입구 부분을 봉제를 동그랗게 해주시고요. 나중에 창구멍을 이용해서 뒤집어 줄 거예요. 네, 이제 안감의 창구멍을 이용해서 뒤집어 줄게요. 네, 뒤집어 준 다음에 이제 창구멍을 막아줄게요. 네, 이제 안감을 겉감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형태를 한번 잡아볼게요. 모양을 예쁘게 좀 잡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형태를 잡아주신 다음에 아까 우리가 스트링 끈을 넣기 위해서 남겨둔 여기 구멍이 있었죠. 이 구멍을 따라서 쭉 두 줄로 봉제를 해서 길을 만들어 줄게요. 네, 이렇게 가방이 다 만들어졌고요. 이제 스트링 끈을 끼워 줄 건데요. 스트링 끈은 오른쪽으로 한 번, 그리고 똑같이 왼쪽으로 한 번 끼워서 양쪽으로 잡아당길 수 있도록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끈까지 다 달아줬고요. 이제 끈을 한번 조아 볼게요. 네, 이렇게 형태를 예쁘게 잡아주시면 파우치 가방 완성이고요. 이렇게 예쁜 장식품도 하나 같이 연출해 줄게요. 네, 이렇게 한복 원단으로 만들어 본 파우치 가방 완성입니다.